안녕하세요. 저는 지금 미국 시애틀에 거주하고 있는 마흔일 세 최요한이라고 합니다. 저는 미국의 대표적인 테크 회사 중에 하나인 마이크로소프트사에서 근무하고 있고요. 저는 항상 건강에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었는데 제가 최근에 아주 큰 효과를 본 두 제품을 소개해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비디오를 찍게 되었습니다. 첫째 제품은 이즈미오 수소수라는 제품인데 수소 분자가 포함되어 있는 물이고요. 이 물을 복용했을 때 오는 효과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제가 해외 출장이 꽤 많았습니다. 그런데 매번 출장을 갈 때마다 시차로 아주 많은 고생을 했었죠. 그래서 이 수소수가 어, 시차와 그리고 어, 체력에 아주 큰 효과가 있다고 해서 한 번은 제가 매일매일 어, 하나를 복용을 할 양을 가지고 출장을 가게 됐습니다. 놀랍게도 첫날부터 어, 시차에 아주 큰 도움이 되었고 이틀째부터는 전혀 시차가 없이 완전히 적응이 되어서 어, 그 출장 그 일정을 잘 소화해낼 수, 해낼 수 있었고요. 그리고 제가 어, 오랜 시간 동안 무좀으로 어, 고생을 했었는데 어, 이 수소수를 발에 바르고 또 복용을 하, 한, 한지 어, 한 달 정도 되었을 때 아주 큰 효과가 있었고 거의 무좀이 거의 이제 없어질 정도로 아주 좋은 효과가 있었습니다. 그리고 또 다른 제품 하나는 슈퍼 루테인이라는 어, 멀티 비타민 아, 영양제인데요. 어, 슈퍼 루테인은 특히 또 눈 건강에 아주 좋은 효과가 있다고 해서 어, 몇 달 복용을 하고 어, 안과에 가서 제가 어, 몇 년 동안 가지고 있던 난시 어, 문제가 있었는데 최근에 어, 두 달 정도 복용을 슈퍼 루테인을 복용을 하고 어, 눈 검사를 했을 때 눈의 난시가 많이 회복이 되어 있었고 전체적인 눈, 눈이 아주 건강하다는 그런 어, 의사 선생님의 또 확인을 받았습니다. 그래서 이 두 좋은 제품을 지금 이렇게 만들고 있는 네츄럴리 플러스 어, 회사에 대해서 잠깐 이야기해 드리고 싶은데요. 어, 이 회사가 정말 다른 어, 멀티 마케팅 회사와 정말 다른 점이 몇 가지 있습니다. 그 중에 제일 큰 어, 장점은 무엇이냐면 어, 이 회사는 누구나 쉽게 어, 성공할 수 있는 그런 요소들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서로 이제 팀이 서로 서로 도와가며 어, 이 좋은 제품들을 쓰고 이 사용 후기들을 어, 나누고 구두로 나누고 이것이 마케팅이 되어서 이 제품을 사용하는 많은 팔로워들이 생기고 이제 이 제품에 대한 인플루언서가 되어서 이 어, 마케팅 비즈니스를 어, 도울 수 있는 그런 아주 어, 좋은 그런 전략을 어, 쓰고 있습니다. 그래서 간단히 이렇게 두 제품과 회사에 대해서 어, 소개해 드렸는데요. 다음 비디오에서는 어, 더 자세한 또 사용 후기와 이 회사에 대해서 좀 더 더 자세한 것을 나누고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